사람이 살아가면서 누구를 만나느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만남은 단순히 만나고 웃고 떠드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생각, 가치관, 그리고 삶의 스타일을 공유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남은 서로에게 영향을 주기도 하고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아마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서도 지금까지 수많은 만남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만남의 모습은 어떠하셨나요? 아마 그 수많은 만남 중에서 아픔과 상처를 주는 만남도 있었을 것이고 좋은 영향을 주었던 만남도 있었을 것입니다. 성경에도 수많은 인물들의 만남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만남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떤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인격적인 만남이고 새로운 세계를 보게 되는 만남입니다. 그리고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있는 만남입니다. 바로 구원의 메시아를 만나는 사건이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이 처음부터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을까요? 아닙니다. 빌립보서 3장 6절에서 그는 열성으로는 교회를 박해한 사람이요 율법의 의로는 흠잡을 데가 없는 사람이었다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그는 초기 기독교에 기독교를 박해하는데 누구보다 열심을 냈던 사람입니다. 스데반이 순교할 때도 그 반대편에서 증인으로 선 사람이 바로 이 사람 바울입니다. 하지만 그는 어느 날 길을 가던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의 삶은 180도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만난 사건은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그의 모든 가치관을 뒤엎을 만한 복음과 생명과 구원을 주시는 거룩한 만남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도 만나지 못하는 사람이 한 사람 있습니다. 바로 중풍병자입니다. 이 중풍병자는 자신의 힘만으로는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친구들이 중풍병자를 도와 예수께로 데려갔고 이 중풍병자는 자신의 힘으로 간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만남으로 고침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믿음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 그를 데리고 온 4명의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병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의 죄를 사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어 구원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내 믿음이 나를 살릴 뿐 아니라 다른 생명도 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 내 주위에 자신의 힘으로 나아올 수 없는 사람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우리를 통해, 우리의 믿음을 통해 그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이 중풍병자를 살린 친구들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기에, 도대체 어떤 믿음이었기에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고쳐주셨을까요? 어떤 믿음이기에 비참하다고 할 수 있는 인생을 축복된 인생으로 바꾸어 놓았을까요? 첫 번째로는 예수님께로 가야만 나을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3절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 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아멘. 이 본문 앞장을 보면 예수께서는 귀신 들린 사람들을 고치시고 또 나병 환자를 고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병든 자들을 고친다는 소문이 어느 순간 마을에 싹 퍼지게 되었고 예수님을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몰리게 됩니다. 이러한 광경을 목격하면서 이 친구들의 마음에는 확신이 하나 생겼습니다. 아, 내 친구도 예수님께로만 가면 나을 수 있겠다. 예수님이 보이신 능력에 대한 믿음이 생겨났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으로 오시고 집에 계시다는 그 소문이 들리자 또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중풍병자의 친구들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내 친구가 예수님만 만나면, 예수님만 만나기만 하면 고침 받을 수 있겠다. 이 마음 하나로 예수님께로 가지 않았겠습니까? 우리가 만약 그 친구들의 입장이었다면 어땠을까요? 내 옆에는 병이 들어서 혼자 씻을 수도 없고 움직일 수도 없는 친구가 있습니다. 근데 내 눈앞에는 능력을 행하시는 예수님이 계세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내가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 마음에는 확신이 생기겠죠. 아, 예수님께로만 가면 나을 수 있다. 회복할 수 있다. 그런데 내가 예수님의 그 능력을 보지 못했다면 내 마음에는 확신도 믿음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을 낫게 하기 위해 다른 방법들을 찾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우리의 문제를 예수님이 아닌 곳에서 다른 곳에서 해결하려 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이 증명하는 것들에 눈을 돌리고 세상의 가치를 따라 명예를 구하고 재물을 구하고 그들이 가진 힘과 자랑을 쫓습니다. 마치 그것들이 내 문제를 덮을 수 있는 것처럼, 마치 그것들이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처럼, 그곳에 정답이 있는 것처럼 내 에너지와 내 힘을 쓰며 달려갑니다. 그런데 우리의 힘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그 한계에 다다른 힘이 순종에만 집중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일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먼저 12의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은 유출병으로 전염병처럼 여겨져서 그 옆에는 아무도 갈 수 없었습니다. 여러 가지 제약 조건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딱 하나에 집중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그 옷자락에 내 손 하나만 대면, 예수님의 옷자락에 내 손 하나만 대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그 하나의 믿음으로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수로보니게 여인도 예수님 밖에는 자신의 딸을 고칠 수 있는 분이 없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이 딸을 살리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백부장은 자신의 종이 중풍병에 걸려 몹시 괴로워하자 예수님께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내가 직접 너네 집에 가서 고쳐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백부장은 직접 오시지 않아도 된다. 여기서 말씀만 하셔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자신의 종을 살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믿음이 크다라고 인정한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다른 것에 힘을 낭비하지 않고 오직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 길 중에 하나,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 아니라 오직 주님뿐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길이 없어도 포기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4절의 말씀입니다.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친구들이 믿음을 갖고 중풍병자를 예수님께로 데려갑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4절 상반절을 보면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계신 그 집 앞에, 그 집 앞으로 가보니 이미 예수님을 보기 위해 이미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몰려든 수많은 사람들 때문에 갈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러 오겠다는, 예수님을 만나겠다는 그 생각 하나로 온 그 친구들인데 그 마음에 얼마나 큰 낙심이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그들은 머리를 맞대고 고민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내 친구는 내 친구가 예수님께로만 가면 산다는 믿음이 있었고 그 믿음은 간절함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놓여진 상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지 그 집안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마음 하나였습니다. 그렇게 집의 지붕을 뚫고 구멍을 내서 그들이 그 친구들을 달아내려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 결정이 예수님께는 민폐가 될 수도 있는 결정이었습니다. 집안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가득했고 그 가운데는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는 중 누군가가 지붕을 뚫고 사람을 내린다면 그 자체로 예수님의 사역에 방해가 되는 일이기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행동이 아니라 그들의 중심을 보셨습니다. 5절 상반절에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친구들의 긍휼한 마음, 중풍병자를 향한 긍휼한 마음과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믿음을 보시고 즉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길에는 반드시 곳곳에 크고 작은 장애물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세상은 우리가 결코 순순히 믿음의 길로 나아갈 수 없게 만듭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교묘하게 우리의 마음을 흔듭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제가 아는 찬양 중에 나는 믿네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 이런데요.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아가리라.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진 그 바다가 갈라지기만을 바라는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그 바다 위를 걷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길이 없어서 길을 찾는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새 길을 열어 가십니다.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주님만을 의지함으로 어떤 상황에도 포기하지 않는 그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협력하는 믿음입니다. 그 중풍병자들이 네 사람을 메고 왔다는 것은 이들이 마음과 뜻과 힘을 모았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들 중에서 한 사람이라도 이 일에 의심을 품거나 믿지 않았더라면 중풍병자가 예수님 앞까지 제대로 올 수 있었을까요?
출발하는 그 시작부터 그리고 중간에 장애물을 만날지라도 그것을 해 나아가기까지 그들이 하나의 마음으로 함께 움직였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들이 함께였기에 서로 격려하며 믿음을 잃지 않고 예수님에게로 끝까지 갈 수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너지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어로 슈넬고스, 함께 일하다, 동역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혼자보다 둘이 합쳐졌을 때 독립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것 이상의 효과를 낸다고 해서 시너지 효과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시너지의 기원을 성경에서도 찾을 수 있는데 창세기 2장 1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셔서 그에게 돕는 배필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은 아담에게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부가 둘이 한 몸 되어 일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얻도록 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지혜가 담긴 말씀인 전도서 4장 9절에서 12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혼자서는 원수에게 패할 수 있지만 둘이 있으면 능히 방어할 수 있고 세 겹줄이 되면 쉽게 끊어지지 않는 것, 즉 더 강력하게 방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혼자 걷다 보면 자칫 잘못된 길로 빠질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함께하면 잘못된 길로 갈 때 바른 길로 이끌어줄 수 있고 넘어졌을 때 일으켜주면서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공동체 안에서 함께함으로 더욱 풍성한 기쁨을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교사연합 헌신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계속 묵상을 하는데 이런 모습이 자꾸 떠오르더라고요. 선생님들이 내 친구들의 그 자리에 있어서 아이들을 데리고 한 명씩 한 명씩 그 예수님과 이어주는 모습이 자꾸만 생각났습니다.
어쩌면 우리 아이들의 이 겉모습은 괜찮아 보일 수 있지만 정서적으로 또 영적으로 중풍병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또 예수님께로 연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교사로서 먼저 점검해 봐야 할 것들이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정말 예수님뿐인가? 여러 방법 중에 하나인 예수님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뿐이라는 그 믿음이 내 안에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 네 명의 친구들의 믿음처럼 정말 이 아이들이 예수님께로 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 믿음이 내 안에 가득 차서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만나게 하려는 그 간절함이 우리 마음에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여름 사역을 준비하면서 다른 준비할 것들 참으로 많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말씀에 비추어서 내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 한 분 한 분의 그 믿음을 통해 아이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또 아이들의 삶이 변화되는 놀라운 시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길을 잃어버리게 만들기도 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게 만들고 서로 미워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런 삶의 연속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향한 믿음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다시 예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담력과 믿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12절의 말씀처럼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라는 이 말씀이 오늘 나의 삶 가운데 또 이 공동체 안에 이루어지는 말씀이 되고 또 우리 염천교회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음 세대의 미래가 사라져간다고 말하는 이 시대 가운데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 섬기는 교사들을 세워주시고 교사연합 헌신예배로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은 상황과 보이는 장애물에 낙심할 때도 있지만 내 생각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 위에 주님의 능력을 더하셔서 오히려 나의 연약함이 주를 향한 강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이 많은 생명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